밥이 않 나요. 밥은 불편해지는 않아요 밥은 우리를 도와주어요. 밥은 우리를 지켜주어요. 살기 좋은 세상은 밥이 살아있는 세상. 우리 모두 밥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 행복한 이 세상은 밥이 지켜지는 세상. 작은 것을 지켜도. 느껴지는 금 보람 기분이 세워지는 기분 좋은 세상 기분이 지켜지는 기분 좋은 세상 자 이제 시작해요 기분 좋은 기분 우리 다 모두 다 지킬수록 기분 좋은 기분 법은 어렵지 않아요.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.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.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. 살기 좋은 세상은 법이 살아있는 세상. 우리 모두 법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. 행복한 이 세상은 법이 지켜지는 세상. 작은 것을 지켜도 느껴지는 그 뭐라. 이몰이 세워질 기분 좋은 세상. 이몰이 지켜지는 기분 좋은 세상. 자, 이제 시작해요. 기분 좋은 기분. 우리 다 모두 다지키수록 기분 좋은 기분. 제법이 군. <laughs>